안녕하세요, 행복님들. 에델타로의 에델쌤입니다. 오늘도 에델타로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음, 바쁜 일상 속에서 행복님들이 자신을 행복하게 할 쉼의 시간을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하루 한 장의 타로 카드를 보시고 그날의 운세, 기분, 주의하실 일, 더 행복한 시간을 만들기 위한 하루의 루틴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만든 영상입니다. 하루 한 장 행복한 타로 영상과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에델 행복팔찌를 보시고 눈길이 머물거나 마음이 머무는 곳의 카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천생연분 행복팔찌, 그리고 두 번째는 주사비유재물 행복팔찌, 그리고 세 번째는 수기운 보강 행복팔찌, 그리고 네 번째는 행운평화 행복팔찌, 그리고 다섯 번째 성공수호 행복팔찌입니다. 그럼 카드 선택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음, 일 번 천생연분 행복팔찌를 선택해 주신 행복님들의 타로카드는 음, 육 번 완즈카드인 승리카드입니다. 이 승리카드는 음, 어떤 노력한 일에 있어서 좋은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고 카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일을 하셔도 승리하고 축하받고 합격하고 다른 사람들의 지지를 받는 정말 자신감을 가져도 좋은 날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타로카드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기분을 보면 정말 어떠한 일을 하셔도 무엇을 하셔도 너무 내 감정이 뿌듯함을 느끼고 또 작던 크던 인정을 받는 기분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기분을 보면 정말 내가 너무 자랑스럽고 내가 인정받아서 정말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라고 타로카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조심해야 될 것이 있다면 너무 승리에, 어, 도취되어서 정말 과한 자만심을 갖거나 아, 그래도 이 정도면 됐지 하는 안일한 그런 생각을 좀 조심하셔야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육 번 완즈카드를 선택을 해주신 우리 천생연분 행복팔찌를 선택해주신 행복님, 음, 그동안 우리 행복님께서 잘 해낸 일들을 정리를 해주시는 것도 좋겠고요. 그리고 나 자신에게 정말 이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 나 자신이 얼마나 노력을 하고 얼마나 힘을 들이고 열정을 쏟았는지 나 자신에게 칭찬 한마디 정도 남겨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우리 일 번 천생연분 에델 행복팔찌를 선택해 주신 우리 행복님, 정말 육 번 완즈카드처럼 내 자신을 사랑하고 내 자신을 자랑스럽게 생각을 해도 좋은 하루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행복한 댓글은 에델타로를 성장시켜주는 사랑입니다. 행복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주사비유 재물 행복팔찌를 선택을 해주신 우리 행복님은 음, 사 번 소드카드입니다. 이 사 번 검카드는 오늘의 운세를 보면 당장 어떠한 일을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이렇게 편안하게 나의 마음을 가라앉히고 나에게 휴식을 주는 것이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생각을 좀 멈추어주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지금 현재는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기분을 보면 어, 어떤 생각을 너무 많이 했던 과거를 지나서 지금은 좀 어떻게 보면 생각이 좀 멍하고 또 에너지가 떨어진 느낌이 들 수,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기분을 생각을 해봤을 때 나의 마음을 안정화시키고 휴식을 주면서 재충전이 필요한 그런 시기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날에 주의하실 점을 보면 어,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열심히 뛰어야 될 때가 있고 전진을 해야 되는 때가 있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좀 쉬어야 할 타이밍도 성공의 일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다고 타로카드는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의 루틴을 한번 보시면 음, 요즘 현대인들은 스마트폰을 놓고 생각을 할 수가 없지만 스마트폰도 잠시 내려두고 정말 음, 외부와 좀 단절된 좀 조용한 곳에서 눈을 감고 단 일 분이라도 아니 오 분이라도 좀 쉬어보시면 어떨까 그런 루틴을 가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 이 번 주사비유 재물 행복팔찌 행복님, 오늘 하루만큼은 나에게 쉼을 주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다고 타로카드는 이야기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행복한 댓글은 에델타로를 성장시켜주는 사랑입니다. 행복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음, 삼 번 수기운 보강 행복 팔찌를 선택해 주신 우리 행복님, 어, 오늘의 카드는 교환 카드입니다. 이 교환 카드는 음, 어떤 전통적인 방식이나 믿을 수 있는 조언을 따르는 게 좋은 하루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말이 길잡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의 선배라든지 부모님이라든지 나의 스승, 그리고 나에게 조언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의 말을 어, 들어보시면 좋은 하루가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날 오늘의 기분을 보면 어떤 조언을 주고 받으시거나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서적으로 안정된 흐름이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 조언을 들으시거나 아니면 내가 상대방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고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다 보면 정말 그런 말들이 나에게 좋은 조언으로 들려올 수 있는 그런 하루라고 타로 카드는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런 날은 음, 상대방의 말을 듣고 조언을 들어서 나의 어떤 어려움을 해결을 해 나갈 수 있는 날인데요. 어, 그렇다고 해서 내가 너무 고집스럽게 나의 생각만 밀어붙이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조언을 따르는 게 좋은 하루이기 때문에 나 자신의 생각만 밀어붙이는 것이 어찌 보면 좀 억거지를 쓸 수 있다. 그리고 내 자신의 고집을 부리는 것이 결코 이롭지 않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열린 마음이 더 좋은 흐름을 불러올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우리 행복님들께서 다른 사람의 조언을 듣고 그 조언에서 해결책을 찾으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 루틴을 보면 좋아하는 문구를 하나 골라서 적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 문구 하나가 오늘 나의 하루를 더 행복하고 즐겁게 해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의 나를 지탱해줄 작은 지침이 되어줄 수 있는 좋아하는 문구 하나를 골라서 적어보시고 하루를 생활하시면 더 행복한 일상이 되실 거라고 카드는 이야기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행복한 댓글은 에델타로를 성장시켜주는 사랑입니다. 행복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음, 사 번 행운평화 행복팔찌를 선택해주신 우리 행복님께서는 음, 여왕의 검카드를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이 여왕의 검카드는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판단을 하고 불필요한 걸 정리하기 좋은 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불필요한 말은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나만의 명확한 기준이 쓰고 그리고 판단을 하고 불필요한 거를 정리하기 위해서는 정말 정확하게 필요한 말을 전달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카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날은 이성적이고 단단한 태도가 올라오는 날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어떤 감정보다는 사실과 논리에 집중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명확한 판단이 쓸 수 있고 불필요한 걸 정리하기에 좋은 일, 좋은 하루라고 카드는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런 날일 경우에는 차가운 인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내가 매우 명확하고 그리고 단단하고 이성적으로 행동을 하는 날이기 때문에 나에게 논리를 가지고 음, 어떤 일을 해결하시는 그런 하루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가 차가운 인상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상 속에서도 단호함과 따뜻함의 어떤 균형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너무 타인에게 음, 차가운 인상을 보인다거나 아니면 너무 단호한 그런 인상을 보이는 것을 조금은 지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날은 할 말을 미리 정리를 해서 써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나의 이성이 확고하게 만들어지는 하루이기 때문에 필요한 말씀을 미리 정리를 해서 써보시고 메일이나 문서 정리를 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동안 미루어두었던 정리를 해보시면 머릿속이 맑아지고 한결 주변이 정리가 잘 될 수 있는 하루라고 보여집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행복한 댓글은 에델타로를 성장시켜주는 사랑입니다. 행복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오 번 성공수호 행복팔찌를 선택해주신 우리 행복님, 우리 오 번 행복님께서는 팔 번 컵카드가 오늘의 카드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어, 이런 날은 더 나은 어떤 방향을 위해서 과감한 선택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감정을 내려놓고 이성적으로 판단을 하고 이동을 하셔야 된다고 카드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런 날은 마음이 쓸쓸하실 수도 있고 허전할 수도 있습니다. 나에게 익숙했던 내가 이루어 놓았던 성과들을 뒤로 하고 익숙한 걸 어떻게 두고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겠는데요. 그로 인해서 마음이 쓸쓸할 수도 있고 허전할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익숙한 곳을 떠나서 익숙하지 않은 곳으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찌 보면 음, 조금 불안할 수도 있다. 불안한 기분이 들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런 날 감정에 휘둘려서 중요한 것을 버리게 되지는 않을지 그런 감정의 어떤 혼란과 허전함, 쓸쓸함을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팔 번의 컵카드가 선택되신 우리 성공수호 행복팔찌 행복님들께서는 어떤 감정 일기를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동을 해야 되는 그런 정확한 이유라든지 아니면 이동을 하면서 내가 겪게 되는 감정의 표현이라든지 그리고 내가 떠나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미리 일기로 써보시면 마음이 조금은 더 가벼워질 수 있을 거라고 타로카드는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오 번 성공수호 행복팔찌를 선택해주신 행복님께서는 이동수가 들어와 있는 것을 카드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이 이동을 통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감정, 그리고 내가 떠나야 되는 그런 이유를 정리를 해보시면 그 이유가 명확하게 우리 오 번 행복님에게 다가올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행복한 댓글은 에델타로를 성장시켜주는 사랑입니다. 행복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